자, 도형을 내가 그려봤는데 너무 못 그려서 미리 준비했어, 이제. <laughs> 준비했어요. 자, 내심에서 내심의 그림을 그려볼 거야. 각의 이등분선을 걷고 각의 이등분선을 그은 거야. 그럼 그 교점이 보이겠죠? 얘를 내심이라고 하는 내심. 여기에서 변까지 수직인 선을 내려. 얘를 수선이라고 하는데 변까지 수직인 선을 내렸어요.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한번 봐봐. 직각 삼각형 만들어지지? 요렇게 보세요. 얘도 뭐가 만들어져? 직각 삼각형 만들어지겠지? 그러면은 요 각은 직각이고 얘 각도 직각이고 요 각과 요 각은 같잖아. 따라서 이 각과 이 각도 같잖아. 세 각이 동일하고 한 변은 공통이고 당연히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뭐가 된다? 합동이 된다. 따라서 요 별 두 개 한 놈의 길이는 내심으로부터 변까지를 이은 선분, 요 거리는 동일하다. 따라서 내심은 변까지의 길이 동일. 어디로부터 왔다고? 각의 이등분선. 이렇게 알아둬야 돼. 그 다음 얘를 봐. 얘는 외심인데 삼각형에서 수선, 변에 수직 이등분선을 만든 거야. 이 변을 수직으로 나눠주는 이등분선, 요 변을 수직으로 나눠주는 이등분선을 만들었어. 그러면 얘도 교점이 만들어지고 얘를 외심이라 한다고. 그치? 그랬을 때 꼭지점으로부터 외심까지 선을 만들었어. 알겠죠? 그럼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잖아. 이 길이는 공통이잖아. 수직이잖아. 따라서 요 길이와 요 길이는 제곱의 합은 얘가 나올 테고 얘도 마찬가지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당연히 길이가 같겠네. 그지? 아, 요가 요 놈과 요 놈이 합동이 되고 그리고 같아지는구나, 변의 길이가. 이때 뭐가 나와? 꼭지점까지의 외심으로의 거리가 뭐하다? 동일하다. 그래서 외심은 뭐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고 외심 얘는 뭐라고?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동일.
이렇게는 반드시 알아둬야 한다. 알겠죠? 각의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 문제 풀고, 자, 그러면은 ABC에서 꼭지점을 한 삼각형이 있는데 외심의 좌표를 구하래. 그럼 외심의 좌표를 모르니까 내가 A, B라고 둬. A, B. 알겠죠? A, B라고 했어. 예, 파란색이네요. 그럼 이 A, B로부터 8, 4까지의 거리와 3, 마이너스 1까지의 거리와 6, 마이너스 8까지의 거리가 모두 어떤 거야? 동일한 점을 찾으면 되는 거지. 동일한 점을 찾는 그 관계식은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예. 잘 보세요. 그럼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되겠어? A, B라고 했는데 A, B와 8, 4가 거리가 동일하다. 누구랑? A, B와 3, 마이너스 1과 또 A, B와 6, 8까지의 거리가 동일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이 거리를 구하면 루트에 a-8의 제곱 더하기 b-4의 제곱 에 루트에 a-3의 제곱 더하기 b 더하기 1의 제곱 루트에 a-6의 제곱 더하기 b-8의 제곱 요런 식이 만들어지지. 얘랑 얘랑 같대. 또 얘랑 얘랑 같대. 그럼 우리가 관계식을 찾을 수가 있겠지? 그런 관계식을 찾아서 A값과 B값을 구할 수가 있다. 아, 선생님, A값, B값 직접 구하는 건 안 해도 되나요? 아, 여러분들이 직접 계산을 한번 해봐. 계산을 한번 해보면은 어디 있어? 얼마 나오더라? 3,4가 3,4. 3,4. 계산하는 건 생략을 할게. 자, 그 다음. 그 다음 보면은, 최소값 구하는 문제가 있는데, 최소값 구하는 문제는, 잠깐 쉬었다 해야겠어.